안녕하세요. 세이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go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어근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책에 나와 있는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이 부분이 지금 go, walk, 그다음에 step 같은 이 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어근들이 총 10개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1번부터 이렇게 10번까지 총 10개의 어근이 모두 가다라는 느낌의 뜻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Bat들, 그 다음에 seize, 이런, 그다음 잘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ceed입니다. 발음은 비슷한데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cess, success 같은 데 사용하는, 그래서 모두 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런 어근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bat가 들어가는 어근입니다. Bat는 이렇게 총 4개 정도가 있는데요. 마음대로의, 그 다음에 이제 중재하다, 그 다음에 곡예사, acrobat이라고 하는 곡예사, 그 다음 당뇨병이라고 하는 거, diabetes라고 합니다. 이런 단어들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독단적인 이런 뜻을 갖고 있는 arbitrary라는 단어인데요. 이 친구는 AR이 to라는 뜻입니다. Toward나 to, 어디 어디로 가다, 원하는 방향으로 가서 자기 멋대로가 된 독단적인 되었다라는 뜻인데요. 여기 그 그림에 나오는 게 이제 여기 보면 니오베라고 되어 있습니다. 니오베는 밑에 아래 보시면 테베 여왕인데요. 테베는 그리스에 존재했던 한 나라의 이름입니다. 그리스 여왕이었던, 그리스의 테베 여왕이었던 니오베가 7 아들과 7 딸이 있었다고 합니다. 레토라는 사람이 누구냐면, 레토는 신입니다. 신. 신 중에 아폴론하고 아르테미스의 엄마입니다. 물론 이제 제우스의 와이프죠. 제 와이프는 아니지만 제우스하고 이렇게 난 아폴론과 아르테미스라는 아들과 딸이 있었습니다. 12신 안에 들어가는 신 두 명이죠. 니오베의 7 자식과 아들을 독화살로 이렇게 쏘아 죽이게 됩니다. 그 이유가 이제 레토는 고작 딸 하나 아들 하나 있고 니오베는 뭐 아들이 7명에 딸도 17명, 14명이나 있다고 자랑을 하게 된 겁니다. 레토가 굉장히 화가 나서 아폴론과 아르테미스를 시켜서 지금 현재 활로 이렇게 화살로 그 자식들을 이제 다 무참히 죽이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니오베 공격하는 게 자크로 다비드라는 분이 작품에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레토가 아주 독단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신이 인간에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자기 멋대로 사람을 이렇게 14명이나 이렇게 아들, 딸을 죽이게 되는 그런 장면을 가지고 독단적이고 또 마음대로의 이 단어를 설명을 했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로는 비슷하긴 한데 arbitrate라는 중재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그림에 이제 서로 악수를 하고 있는 장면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중재하다라는 거는 여기 보면은 compromise, 협상하다죠. 중재하는 거에 같은 동의어들입니다. 그다음 negotiate, 협상하다죠. 그래서 이 두 단어가 어떻게 보면 더 많이 쓰는 단어지만 BIT가 여기서 가다라는 뜻입니다. 어디로 가느냐니까 어디 어디 가까이 가서 중재를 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단어가 조금 어렵습니다, 이 단어는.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BAT 어근 중에요. Acrobat이라고 하는, 많이 아마 프로그램 이름도 있는데 컴퓨터 프로그램에 Acrobat은 글자 그대로 acro가 tiptoe라는, tiptoe가 뭐냐면 발끝이라는 뜻입니다. 발끝. toe가 발이죠, 발. 발끝이라는 뜻인데요. 이게서 BAT가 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발끝으로 가는 거. 누구냐? 곡예사. 이게 여러분들 이 줄 하나에 의지해서 발끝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발끝으로 가다. Acrobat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 말은 곡예사라는 뜻을 갖고 있죠. 여기 제가 예제에 이카루스를 예를 한 들은 건데요. 이카루스가 이게 마치 이제 곡예사처럼 이게 하늘을 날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떨어져서 죽죠. 네, 뭐 다이달로스의 아들이기도 하면서 이카루스는 굉장히 이제 그 신화적으로 많이 언급되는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무모하다라고 할 수도 있고, 이카루스가. 예, 날개짓을 보면은 깃털을 모아가지고 밀랍으로 이렇게 발라서 날개를 만들어서 다이달로스는 아버지고요. 이카루스하고 하늘을 이렇게 날게 됩니다. 이카루스가 너무 높게 날아서 태양의 뜨거운 열에 이제 깃털이 녹아서 떨어져 죽게 되는 그런 걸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이카루스라는 의미는 여기서 보시면 약간 무모하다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른 뜻으로는 미지 세계에 대해서 이렇게 겁내지 않고 이렇게 도전하는 어떤 도전하는 자세, 이런 좋게 이야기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두 가지 뜻을 다 가지고 있는 거죠. 무모하다, 미지의 세계에서 어떤 이런 탐험을 하는 그런 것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카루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이 곡예사라는 걸 끌어들여서 이렇게 설명을 해봤습니다.
자, 당뇨병이라는 게 있는데요. 당뇨병은 세포 속으로 흡수되지 않고 소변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당뇨병입니다. 이 그림을 보니까 이 꼬맹이가 쉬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뭐 음식을 먹었잖아요. 음식을 먹고 나면 인슐린이라는 우리 몸의 성분이 부족해가지고 세포 속으로 이렇게 에너지가 들어가야 되는데 에너지가 못 들어가고 소변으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건강이 별로 좋진 않겠죠. 그래서 그걸 당뇨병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런 겁니다. 다 이어 쭉 통해서 어디로 가다라는 겁니다. 세포 속으로 흡수되지 않고 쭉 가서 이렇게 소변으로 나오다. 그렇게 해서 당뇨병이라고, diabetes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ease의 어근인데요. Cease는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Cease, 멈추다는 뜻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망하다, decease가 사망하다, 그 다음에 succeed에 뭐 끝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cease인데, cease는 가다가 멈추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cease fire 이렇게 하면 사격 중지 이렇게 되죠. Cease fire. 그래서 cease는 약간 가긴 가는데 가다가 stop하는, 멈추다라는 의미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여기 제가 이제 헤라클레스를 가지고 하나 예를 들었는데요. 멈춤 없이, 끊임없이 그래 되는 거죠. 괴물들을 퇴치하고 다녔다. 12개의 과업을 위해서 헤라클레스가 계속 괴물들을 채취를 합니다. 그래서 헤라클레스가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그리스 신화에서는 특히 가장 유명한 그리고 가장 위대한 영웅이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 영웅 중에 거의 뭐 표본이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무찌른 괴물들을 쳐다보면 처음에 무찔렀던 네메아 사자, 그 다음에 히드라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그 다음에 멧돼지를 생포했고요. 그 다음에 새도 하나 퇴치했고, 황소를 생포했고, 저승에 가서 케르베로스를 이렇게 생포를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케르베로스는 머리가 세 개 달린 개입니다. 해리포터 1편에 보면 이제 비밀의 방이 아니고 뭐죠. 보석을 그 방에 들어갈 때 보면 개가 이제 이렇게 세 마리가 지키고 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석, 이게죠? 마법사의 돌이라는 그 보석이 있는 부분에 들어갈 때 보면은 강아지가 머리가 세 개 달린 괴물이 나오는데 개가 케르베로스입니다. 이거 케르베로스는 수문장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decease입니다. Decease는 D는 굉장히 멀리 간 거예요. 멀리 가다 보니까 죽었다라는 뜻입니다. 사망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die와 같은 뜻입니다. deceased는 이렇게 to die, 그 다음에 to dead, be dead. 형용사니까 비동사와 같이 죽다. pass away도 죽다라는 뜻이고요. 그다음 perish도 죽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die라는 뜻이 굉장히 많죠. 이 decease와 동의어들입니다. 전부 다.
그래서 헤라클레스가 죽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히드라 독을 몸에 이제 그 헤라클레스의 몸에 히드라 독이 이렇게 번지게 돼서 헤라클레스가 죽게 되는데요. 이 헤라클레스의 최후는 그리스 최고의 영웅에 걸맞지 않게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헤라클레스의 아내가 입혀준 옷에 묻어있던 히드라의 독에 의해서 죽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도 보면 아내가 누구한테 이제 헤라클레스가 바람을 피운다는 이야기를 들어요. 그래서 그 바람을 안 피우게 하려 그러면 그 옷을 입혀야 되는데 그 옷에 히드라의 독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히드라의 독에 결국에는 헤라클레스가 죽게 되죠. 영웅인데 굉장히 허무하게 생을 마감하는, 물론 이제 아버지인 제우스가 헤라클레스가 죽고 나서 올림푸스에서 다시 신으로 만들죠. 그래서 헤라클레스는 살아서는 인간이었고 죽어서는 신이 되었다라는 얘기를 하죠. 자, secede는 어디 위에까지 쭉 올라가다가 이제 마지노선을 만난 거예요. 마치 그런 뜻인데요. 그래서 끝나다라는 뜻입니다. 더 이상 올라가고 없이 끝나다. 그래서 위에 가다라는 뜻으로 해서 끝났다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되는 그런 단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가 cede하고 이 cede 이건들이 굉장히 많이 쓰는데요. 한번 볼까요? Cede는 이렇게 accede, concede, antecede, precede, 그 다음에 intercede, recede, secede 이렇게 단어들이 한 총 7개 정도 있습니다. 먼저 이건 accede는 가긴 가는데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는 겁니다. 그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동의를 하는 거다 라고 합니다. concede라는 것도 좀 이따가 나올 겁니다. 동의하다는 뜻은 이렇게 agree를 가장 많이 쓰고요. 이거는 assent가 감정인데 감정을 같은 감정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assent도 동의하다고, concede도 이제 같은 함께 걸어가는 거니까. 자, concede입니다. 그 이야기했던 것처럼 concede 함께 걸어가다는 거죠. 그래서 allow 이 뜻, 그죠? 동의하다는 뜻이 굉장히 많습니다만 이렇게 함께 걸어가다라는 뜻에서 걸어가는 겁니다. 이제 뜻이 하는데 이게 concede는 흔쾌히 허락하는 거는 앞에 했던 accede면 concede는 약간 마지못해서 허락하는 그런 느낌의 단어입니다. 이건 동의어기는 동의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antecede는 앞서가는 겁니다. 이렇게 앞서가는 거죠. 이 사람이 지금 이 사람보다 이 사람보다 앞서가고 있잖아요. 여기 antecede. 이거하고 이제 같은 뜻이 앞에서 봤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precede라는 거예요. Cede. Cede인데 이것도 precede. 그래서 앞에 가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이분도 이제 precede를 설명을 하고 있는데죠. 앞서가고 있죠. 그죠? 앞서가다. 아까 앞에 했던 antecede하고 동의합니다.
자, 그 다음에 intercede입니다. Intercede는 안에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 사이에 들어가서 걸어가는 거죠. 그래서 두 사람 사이를 방해를 하는 게 아니라 두 사람 사이의 의견이나 이런 걸 조정을 해주는, 그래서 중재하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자, recede는 re가 뒤로입니다. 뒤로 가는 거예요. 뒤로 이렇게 후퇴를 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뜻 자체가 물러나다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러나다 뜻도 있지만 이렇게 감소하다, 어떤 양이 감소하다라고 쓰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secede인데요. Secede는 이렇게 미국의 American 대륙 중에 북아메리카 부분을 가지고 미국이라는 나라 부분인데 이 부분이 이렇게 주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라는 뜻이 secede입니다. 분리되어 있다는 거죠. 주가. 이렇게 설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ceed 중에 이제 발음은 비슷하지만 자, exceed 초과하다, proceed는 나아가다, succeed는 여러분 잘 아는 성공하다. 자, 2002년도에 월드컵에서, 벌써 18년이나 지났네요. 월드컵에서 우리나라가 4강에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4강에 올라갈 거라고 누구도 생각을 못했죠. 그래서 우리의 기대감을 넘어섰다라는 의미가 exceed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proceed는 앞으로 쭉 나아가는 겁니다. 이 보시면 팻말을 보시면 slow 천천히 가세요. proceed 앞으로 with caution 주의를 해서 앞으로 천천히 가세요 라고 팻말이 내있습니다. 그러니까 proceed는 앞으로 그냥 천천히 나아가는 그런 장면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proceed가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proceed에 관계된 걸 한 번 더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Progress는 진취적으로 걸어가는 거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proceed는 걸음을 걷듯이 그냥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앞서거리 뒤서거리 이런 거 없이 그냥 앞으로 나아가는 느낌이고요. Process는 연속적인 동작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반복적인 동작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뜻은 다 똑같은 뜻이지만 앞으로 나아가는 뜻이지만 약간의 뉘앙스는 조금 다릅니다. 여기 보시면 수익금이라고 되어 있는데 수익금은 이게 proceed에다가 s를 붙여서 이렇게 수익금이라는 단어도 쓴다는 겁니다. 이렇게 proceeds 해서 수익이라는 뜻입니다. 수익은 이제 profit, 이익, 그 다음에 taking, earning, receipt 이렇게 동의어를 이렇게 수익금이라는 뜻으로도 proceed가 쓰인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쓰는 succeed입니다. 개가, 강아지가 지금 보니까, 성공했네요. 네, 넘고 있습니다, 지금. 그죠? Succeed의 이 succeed, 성공을 하려고 그러면 네 가지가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갈망, 그리고 결정, 결심, 그리고 이제 훈련이 필요하다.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 성공이라는 단어들을 좀 가져온 거고요. 자, 아까 이야기했던 그 네 가지를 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Cess입니다. 네, cess는 뭐 가장 눈에 띄는 단어가 이 process, 성공이라는 단어예요. 이것도 가다라는 느낌입니다. 어디 어디로 가다. 자, 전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액세스는 보통 이제 IT 쪽에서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데요. 거기서 접근하는 겁니다. 우리가 ID 패스워드를 가지고 어디 접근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액세스합니다. 액세스 deny 뭐 이런 것도 있죠. 액세스 부정한다, 액세스를 하지 않겠다, 해주지 않겠다, 뭐 이런 거 접근하는 거를 어떻게 해주겠다. 그래서 access OK, access에 할 수 있는 거죠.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는 이런 애들을 액세스한다. 그래서 어디 어디로 가는 거죠. 내가 원하는 곳에 가는 겁니다. 자, ancestor인데요. 우리 그 대한민국의 어떤 한반도에 단군 왕검이라는 분이죠. 저 고조선을 세웠잖아요. 그 고조선을 세웠던 우리 단군 왕검은 우리의 조상이라고 하죠. 그래서 ancestor는 조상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미리 cest가 가다입니다. 미리 가본 거다. 조상은 우리보다 미리 태어나서, 그죠? 우리보다 빨리 생을 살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자, 그리스에 보면 헬렌이라는 분입니다. Helen is ancestor of Greek. 그리스의 조상이다, 헬렌이. 이런 뜻인데, 헬렌이 이게 누구냐면은, 프로메테우스의 아들인 데우칼리온이라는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에피메테우스와 판도라, 판도라 상자 아시죠? 판도라입니다. 에피메테우스가 프로메테우스의 동생입니다. 판도라는 와이프고, 여기 사이에 난 파라라는, 피라, 보통 파라라고 하는데, 피라, 피라, 파라 뭐 비슷합니다. 아들인 헬렌의 사이, 그리스의 시조입니다. 그러니까 데우칼리온과 피라의 아들이 헬렌입니다. 이 사람이 그리스의 시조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군 신화에서 단군을 우리의 시조로 보잖아요. 그 마찬가지로 헬렌이라. 그래서 이제 그리스 사람들을 헬라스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헬렌에서 이렇게 왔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헬렌에서 유래된 헬레니즘은 이 헬렌에서 유래됐다는 그리스를 얘기합니다. 헬레니즘 문화는 그래서 그리스적 사상과 문화가 동양으로 퍼진 걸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는 전 세계적이겠죠. 세계적으로 퍼진 문화를 헬레니즘 문화다. 이게 헬레니즘 문화다. 그래서 그리스 문화인 거죠. 그래서 헤브라이즘 문화라는 게 있는데 이 헤브라이즘은 기독교적인 사상과 문화를 이야기합니다. 양대 산맥을 이야기하죠. 헬레니즘 문화, 헤브라이즘 문화. 이렇게 서양의 양대 문화를 이야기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그러니까 다 어떻게 보면 조상에 대한 그런 내용하고도 일치하는 그런 부분이죠. 자, incessant인데 엄마가 같은데요. 자기 딸한테 지금 계속 끊임없이 잔소리를 하고 있네요. Nag가 잔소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끊임없는 incessant 이렇게 해서 끊임없이 이렇게 뜻이 아이는 단어입니다. 자, 그럼 cess 단어 중에 이제 necessary, 여러분 잘 아는 거 필요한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 그림은 제가 그냥 이 맥스웰이라 존 C 맥스웰이라는 분이 만들어 놓은 성실성은 사업의 성공에 필요한 인간의 덕목성이다 라는 딱 격언이라 할까요? 네, 이런 걸 하나 가져와서 필요하다라는 의미, necessity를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서 봤던 이제 proceed의 명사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 프로세스입니다. 방법, 공정, 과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좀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죠. 프로세스 자체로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그래서 프로세스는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나아가는데 보통 IT 분야에서 굉장히 중요한 용어로 사용되는 용어인데요. 프로세스는 나아갈 위치나 장소를 정확하게 알고 가는 걸 이야기합니다. 앞에 단어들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게 이 부분입니다. 이게 프로세스는 공정이라는 뜻이 있잖아요. 공정 과정이라는 뜻이 있는데 이게 다음 공정이 어떤 공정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그런 뉘앙스를 가진 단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recess는 뒤로라는 뜻인데요. 뒤로 가다. 그래서 휴식을 취하다라는 뜻입니다. 학교에 지금 애들이 이렇게 수업하고 나서 쉬는 시간인가 봐요. 쉬는 시간을 뛰노는 장면을 recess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는 아까 앞에서 강아지가 이제 성공하는 장면입니다. 네, succeed의 명사형 success. 이것도 cess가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디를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가는 거예요. 이게 suc이 여기서 near입니다. 가까이. 가까이 어디 가까이냐? 내가 원하는 곳 가까이 갔다. 그래서 그걸 우리는 success, 성공이라고 한다. 성공이라는 건 결국 내가 원하고자 하는 곳으로 가는 것을 성공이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그 수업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좀 짧게 짧게 제가 설명을 하고자 해서 좀 20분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을 누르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